반갑습니다. 재밌어 보이면 직접 해본 아저씨 적바림입니다. 제가 직접 만든 쯔꾸르 게임 봉인된 세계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삼 층을 조금 구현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표로 한 일 차 목표는 거의 완성 단계라고 하시면 돼요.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은 일 층, 삼 층으로 갈 겁니다. 삼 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최대한 빠르게 삼 층으로 가는 계단을 찾을 거예요. 자, 전에는 이 층에서 삼 층으로 가는 계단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삼 층으로 가는 계단이 생겼습니다. 지금 그 계단을 찾으러 갈 거예요. 자, 물론 저번에도 제가 설명했듯이 삼 층은 레벨 이는 돼야 원활하게 사냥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전멸할 수도 있다는 것을 전제로 봐야 돼요. 자, 여기가 삼 층입니다. 지금 약간 허하긴 하지만 여기가 오크들의 군락입니다. 자, 이곳부터는 돌아가는 포탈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두 군데가 있기 때문에 조금 찾기가 쉬울 겁니다. 그리고 점점 맵이 넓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도 동료가 있습니다. 하지만 동료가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일 층과 이 층의 일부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동료들은 조건을 하기 위한 조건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에는 지금 포탈이 없어요. 그래서 위로 갑니다. 다시. 자, 제가 전투를 최대한 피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애들은 이 층보다 더 강력한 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투 잘못했다간 절, 전멸하기 일수예요. 그래서 제가 삼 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온 겁니다. 자, 특별한 장치가 없죠. 그냥 오크가 있고 막사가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숨겨진 요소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제가 지금의 능력으로는 보여드릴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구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삼 층을 만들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한 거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투는 포탈을 찾은 다음에 한번 할게요. 참고로 삼 층에 있는 몬스터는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무작정 싸워서는 안됩니다. 포탈을 먼저 찾아야 돼요. 전멸을 까, 전멸할 것을 제가 각오를 했지만 그래도 빠르게 왔기 때문에 최대한 전투를 피하면서 전투를 피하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자, 오크 병사죠.
자, 데미지가 삼십이씩 들어옵니다. 데미지가 삼십이가 들어왔죠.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겁니다. 까딱 잘못하면 전멸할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 있는 이 녀석들도 경험치는 안 줍니다. 경험치를 주는 몬스터가 아니에요. 경험치를 주는 몬스터는 따로 있습니다. 자, 최대한 전투를 피할 거예요. 아까도 봤듯이 굉장히 아픕니다. 한 대 맞을 때마다 삼십이씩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자, 다행히 이번에 공격은 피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데미지는 안 받았습니다. 자, 점점 세지고 있어요. 몬스터들이. 피통은 얼마 안 됩니다. 제가 전투를 질질 끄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피통은 그렇게 많이 안 세지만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박힙니다. 자, 포탈 찾았습니다. 바로 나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에르제를 동료를 하고요. 자, 다나도 동료를 합니다. 자, 삼 층을 보여드렸죠. 보시다시피 지금 삼 층은 웬만하면 가면 안 됩니다. 지금은 삼 층은 가면 안 되는데 제가 일부러 보여드린 거예요. 삼 층을 만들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지만 지금 구현은 많이 안 돼 있죠. 왜냐하면 뼈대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되면 다시 조금 보충을 할 겁니다. 이미 여러가지 숨겨진 요소는 넣어놨어요. 다만 겉으로 보기에는 조금 부실해 보이죠.
삼 층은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숨겨진 요소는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요소를 찾아야만 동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층에도 아직 다 완성된 건 아닙니다. 아직 마무리를 못 지었어요. 자, 이 층으로 가겠습니다. 자, 포탈 경험치를 주는 몬스터를 잡으려고 했는데 포탈을 발견, 아, 계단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냥 이 층으로 왔어요. 오늘은 그냥 삼 층을 보여주기 위한 사냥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이나 내일쯤에 삼 층을 마무리하고 제일 차 목표, 제가 일 차로 목표를 했던 것을 마무리 지을 거예요. 그렇게 되고 난 다음에는 그동안 부족했던 것을 조금 보충할 겁니다. 숨겨진, 각 층마다 숨겨진 요소가 있고 그것을 마무리 지을 거예요. 지금은 숨겨진 요소만 준비를 했지 완성이 된 게 아닙니다. 지금은 삼 층까지 먼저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자, 숨겨진 요소를 만들 거예요. 자, 지금 왼쪽에 있는 침대 쪽으로 가려 했는데 침대가 가는 길에 다 막혀 있습니다. 다른 길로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다 막혀 있죠. 지금 침대로 가는 길이 다 막혀 있습니다. 완전히 삥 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침대 쪽은 포기하겠습니다. 이 근처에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지도상으로 왼쪽에 있지만 굉장히 멀리 있는 것 같아요. 삥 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의 포기하고 포탈을 찾겠습니다. 포탈을 찾는 쪽으로 방향을 바꿀게요. 오늘은 삼 층을 보여주기 위한 영상이니까 이미 보여줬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사냥을 하다가 들어가겠습니다. 자, 포탈 찾았죠. 이제 돌아다니면서 사냥을 조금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돈을 좀 벌어야 되니까요.
참고로 각 층마다 숨겨져 있는 요소는 여러 가지도 있습니다. 무기와 방어구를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고, 심지어 그 숨겨진 장소에 나오는 몬스터들은 경험치를 주는 몬스터들입니다. 자, 이곳에 있는 애들은 경험치를 안 주죠. 하지만 숨겨진, 숨겨진 장소를 찾게 되면 그곳에 있는 몬스터들은 경험치를 주는 몬스터들로 넣을 겁니다. 물론 굉장히 어렵겠죠. 거기에 나오는 애들은 삼 층에 있는 오크들보다 더 강력할 겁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갈 수는 없을 거예요. 갔다가는 전멸할 거니까요. 물론 아직까지 구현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오늘, 내, 오늘, 오늘 내일로 삼 층을 마무리한 다음에 이제 숨겨진 요소를 넣을 겁니다. 숨겨진 요소를 놓고 나면 좀 바쁠 겁니다. 이것저것 만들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바쁠 거예요. 그리고 그것까지 다 완성이 된 다음에는 사 층을 제작할 거고, 한번 리셋을 해서 밸런스를 보기 위해 리셋을 할 겁니다. 삼 층까지 구현이 됐기 때문에 경험치를 얻는 방식이 조-, 지금까지 했던 것과 다르게 조금 빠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리셋을 하고 다시 플레이를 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자, 여기는 지금 안 보이는 이것들 있죠. 이걸 처리하기 위해서는 다시 리셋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자, 오늘은 여기서 대충 마무리 지을까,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조금 늦게 왔습니다. 늦게 왔고 할 게 있습니다. 마무리 짓기 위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에르제를 동료를 하고요. 판매 가서 핵을 다 팝니다. 자, 최악의 물약을 지금 서른다섯 개까지 모았죠. 원래 이렇게까지 모일 수 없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지금 일, 이 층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지금 모아둔 거예요. 자, 이제 아이템 가서 에르제 물약으로 자, 최대 체력을 올려주고 하룻밤 잡니다. 자, 조금 늦게 왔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방송 시간을 줄어들 거예요. 자, 저장을 할게요. 자, 저장을 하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남아있는 부분을 수정하러 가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